고린도후서 일흔세 번째 고린도서 마지막 묵상입니다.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십삼 장 팔 절부터 십삼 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우리는 진리를 거슬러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오직 진리를 위할 뿐이니 우리가 약할 때에 너희가 강한 것을 기뻐하고 또 이것을 위하여 구하니 곧 너희가 온전하게 되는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떠나 있을 때에 이렇게 쓰는 것은 대면할 때에 주께서 너희를 넘어뜨리려 하지 않고 세우려 하여 내게 주신 그 고난을 따라 엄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형제들아 기뻐하라. 온전하게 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며 평안할지어다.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모든 성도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애증의 감정을 적나라하게 드러내며 격정적으로 썼던 바울의 편지는 십삼 장에 이르러 마침내 마무리됩니다. 그런데도 바울은 자신을 비롯한 전도자 일행의 진실함과 충실함을 마지막까지 피력하기에 이르죠. 당연합니다. 누누이 강조했다시피 사도들에 대한 의심과 회의는 물론이고 그들을 향한 무분별한 비판과 정죄는 사도들이 전한 그리스도의 복음과 그 권위마저 손상시키는 결과로 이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인사말을 기록한 부분에서까지 바울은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진리를 위해 일했을 뿐이고 너희를 온전하게 세우는 것이 우리의 목표이며 그것이 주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권한이자 책임이다 하는 말을 굳이 덧붙였던 것이죠. 또한 바울은 언젠가 고린도 교회에 다시 방문했을 때를 생각하고 걱정했는데 다름 아닌 전혀 달라진 게 없이 불의를 일삼는 그곳의 형편을 목격하고 그 교인들을 너무 엄하게 대하는 탓에 관계를 깨트릴까봐 심히 염려했기 때문입니다. 당연하죠. 바울과 고린도 교회는 이해관계로 맺어진 관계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혈육과 거의 다를 바 없거나 혹은 그보다 더 끈끈한 관계로 맺어졌던 관계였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관계성은 거짓 교사들이 흉내낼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고린도의 교인들은 바울과 전도자 일행과의 관계를 마뜩찮게 여겼고 심지어 그들과 교제하는 것 자체를 악한 일처럼 취급했죠. 마치 이단과 사이비에 심취한 사람들이 가족과 오랜 친구를 악하거나 부정하게 생각하여 관계를 아예 단절하고 오로지 그 집단에 소속된 사람들과 교제하는 것만 선하게 여기는 행태와 매우 흡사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편지 내내 아쉬움과 참담함과 분노의 감정을 고스란히 표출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만큼 사랑하고 아꼈기 때문이죠. 그런데 사랑의 성질이 원래 그러합니다. 아가서 팔 장 육 절 말씀을 보십시다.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그러나 분노와 서글픔과 아쉬움으로 이 편지를 마무리할 수 없었던 바울은 치미는 마음을 삼키고 교인들을 다음과 같이 축복합니다. 형제 여러분, 그러면 안녕히 계십시오. 온전하게 되기를 힘쓰며 내 권고를 귀담아 들으십시오. 그리고 뜻을 같이하여 평화롭게 사십시오. 그러면 사랑과 평화의 하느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계셔 주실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 주시는 친교를 여러분 모두가 누리시기를 빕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과 마지막 인사를 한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그러면 당신은 그에게 무슨 말을 남기겠습니까? 그래도 여전히 성질만 내면서 표독스러운 말만 내뱉으시겠습니까? 그래서 어쩌면 마지막 인사말이 될지도 모르는 편지의 마지막을 바울은 애정 어린 축복과 권면으로 장식했던 것입니다. 여기서도 사랑의 또 다른 성질이 드러나죠. 그것이 무엇이죠? 더 많이 사랑하는 편이 지기 마련이고 더불어 더 깊이 사랑하는 쪽이 손해보는 게 사랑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그러하죠. 저와 여러분, 그 사랑 안에서 참된 평안과 용기를 얻고 마침내 온전함을 이룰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